안녕하세요. 서울촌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장은 지리산과 약초, 곶감과 고로쇠물로 유명한 경남 함양의 오일장입니다. 봄비 내리는 읍내에서 맛집을 찾아 방황하다가 발견한 이곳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 장수할매 국수는 현지인 여행객 구분 없이 방문한 사람 모두 별 5개에 5개를 준다는 소문난 국수집입니다. 좁아터진 가게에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선다고 들었는데 옆 가게까지 확장된 것인지 가게가 넓어진 느낌입니다. 6,000원짜리 국수 하나 먹는데 새로 담근 항아리 김치와 큼지막한 단무지가 나오니 조금 미안해지기도 하지만 맛있게 먹어주면 되겠죠?
네.
참기름 넣으시고 땡초 넣으시고 땡초 좋아하시면 육수 조금 붓고 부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비벼 드시는 게 맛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나중에 육수 부어서 드세요.
아.
저는 대표 메뉴인 주전자 국수를 주문했는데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대로 국수를 비비기 시작합니다. 참기름과 주전자에 담긴 육수를 조금 넣고 땡초는 선택사항입니다. 이렇게 비벼서 처음에는 비빔국수처럼 먹고 어느 정도 먹고 난 뒤에는 주전자 육수를 더 넣어 잔치국수처럼 먹으면 됩니다.
야, 이제 비비는 것도 팔이 아파서 못 비비겠네.
확실히 국수에 들어간 게 많다 보니 맛은 좋습니다. 길거리 분식집에서 대충 말아주는 국수도 6, 7천원인 시대에 6,000원에 이렇게 많은 양의 훌륭한 김치와 특색 있는 맛과 비주얼, 비빔국수와 잔치국수를 함께 맛보는 특이한 방식은 기억에 오래 남을 국수집입니다. 제가 함양에 거주한다면 일주일에 두세 번은 가보고 싶은 곳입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더욱 맛있었던 함양의 국수 맛집, 시작부터 기운이 납니다. 함양의 대표 재래시장인 함양 오일장은 함양읍 용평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조선시대 말 개설되었던 함양장에서 비롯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함양장은 매달 2일과 7일에 장이 열렸다고 하며 함양 상인들뿐 아니라 경남 서부와 전북 장수, 남원 지역의 상인들이 모여들었던 큰 오일장이었다고 합니다. 즉 경상남도와 전라북도 사람들의 만남의 장이 마련되는 곳이었습니다.
시장의 규모가 꽤나 컸고 통행로도 널찍한 것이 과거 시장의 영광을 엿볼 수 있는데요. 오래된 점포들 사이로 새로 오픈한 것처럼 보이는 지리산을 연상시키는 깨끗한 청록색의 간판들이 눈에 띕니다. 시골 시장을 다니며 사람과 상품을 구경하는 것 말고도 가게의 이름을 구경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인데요. 주로 자신의 고향이나 자식들의 이름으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곳 사장님은 전주가 고향이신가 하는 생각으로 사장님 얼굴과 말투를 유심히 관찰하고 지나갑니다. 코보 신발과 함양 닭집이라는 이름의 가게를 보면서 우회전을 하면 다시 작은 골목으로 연결됩니다. 대도시에서 오래 살았던 저는 이렇게 비닐에 쌓인 사람의 손길이 많이 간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는 것을 볼 때마다 정겨움을, 사람 사는 느낌을 받곤 합니다. TV 다큐 인간극장에 출연하셨던 부부의 오뎅집도 보입니다. 저는 주변 소시민들의 평범한 삶과 인생을 접하고 감동을 느낄 수 있어 인간극장을 즐겨보는 편입니다. 잠시 후 점심을 해야 해서 아쉽지만 그냥 지나칩니다. 건어물과 수산물을 파는 코너들을 지나면 주차장과 함들 거점센터 방향으로 시장 입구 간판이 보입니다. 그 주변으로 노점들이 아기자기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함양장은 지리산이 인접한 함양군 내에서 재배 생산되는 농산물과 특산물을 주로 판매합니다. 특히 함양 사과와 양파가 주요 특산물로 타 지역 상품보다 고랭지에서 생산되어 단단하고 맛이 좋을 뿐 아니라 저장성이 뛰어나 전국 상인들에게 인기 있는 농산물입니다. 함양은 국립공원 제1호인 지리산과 제10호인 덕유산 사이에 위치해 자연환경이 좋은 청정지역으로 머루, 잣, 밤 등과 같은 산열매나 산나물, 약초가 많이 생산된다고 합니다. 이곳 시장의 규모는 면적은 15,217제곱미터로 5,000평에 달하고 점포는 187개소라고 하는데 한창 노점이 많았을 때에는 노점을 포함해 약 300여 개의 가게들이 빼곡히 영업을 하던 곳입니다.
규모도 규모이지만 함양시장은 시장 내에 작은 골목과 샛길이 아주 많아서 노점을 펼치기 좋았을 것 같은데 시장 탐방을 하는 저는 오늘 임자 제대로 만난 듯 합니다. 함양의 옛 이름은 천령이라고 부르는데 하늘과 맞닿을 정도로 높은 고개가 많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군내 80% 이상이 산악지형으로 이루어진 지역이고 울창한 조목이 많은 곳으로 질 좋은 약초를 비롯해 다양한 산열매와 산나물 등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천혜의 자연조건 덕분에 함양은 예로부터 약초의 고장으로 명성이 자자했고 전국의 한약상들이 방문하는 고장이었습니다. 지금은 드라마 동의보감과 허준의 영향으로 산청이 더 유명하지만 함양은 옛날부터 약초와 한약의 고장이었던 것이죠. 부동산과 상업시설 분야에서 오래 일을 했던 저는 이곳 시장의 노른자 자리를 바로 알아보았는데요. 그곳을 차지하신 할머님, 어머님들의 노점이 이색적이었습니다. 마치 동방예의지국의 나라이고 충과 효의 고장임을 자랑하듯 제일 좋은 자리를 어르신들께 내어드리고 있었습니다.
이거 뒷공기 넣어드릴까요?
시장이 위치한 용평리는 함양군에서 가장 번화한 시가지로 군청을 비롯한 행정기관, 은행, 버스터미널도 있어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인지 시골에서 찾아보기 힘든 교통체증과 수많은 인파가 발생하는 곳이 바로 함양시장 앞입니다.
너무 좋아갖고 말 안 들라.
한때 10만이 넘는 인구를 자랑하던 함양군, 그리고 오일장이 열리는 2일 7일에는 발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함양군민은 물론 인근 시군에서도 많은 이들이 찾아들었던 함양 오일장. 하지만 지금은 이곳도 도시화와 고령화, 인구 감소 등으로 인해 쇠퇴의 길을 걸으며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넓은 시장은 장날임에도 한산했고 시장의 골목들은 문이 닫혀있는 곳이 많았습니다.
인구 소멸과 지방 소멸의 그 대세를 막지를 못합니다. 작은 골목들은 공실도 많고 사람이 별로 없고요. 이제 큰 지나가.
시장 안쪽으로는 식당들이 밀집해 있는데 방송을 탄 피순대 맛집도 있고 새로 오픈한 트렌디한 식당도 있지만 대부분 오래된 식당들로 할머님, 어머님들의 손맛 하나는 인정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혼자 지나가던 제게 식사하고 가라고 하시던 식당 사장님의 말씀이 아직 귓가에 맴도는데 다시 함양시장에 가게 되면 꼭 방문해 봐야겠습니다. 일제강점기인 1933년 함양 공설시장이란 이름으로 근대식 시장이 개설되었고 1983년 함양중앙시장이란 이름으로 변경되어 상설 전통시장이 되었으며 2일과 7일에는 오일장이 서게 되었습니다. 2015년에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에 선정되면서 지리산 청종고장에서 생산되는 우수 농특산물을 취급하는 명실상부한 전국적 전통시장 이미지를 대외적으로 굳히기 위해 시장의 이름을 지리산 함양시장으로 변경하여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함양의 중심가인 만큼 시장 주변으로도 각종 상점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있었는데요. 시설 현대화를 통해 간판을 새롭게 바꾼 것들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이게 한번 장례를 하셨던 분들이
함양시장의 전통 먹거리는 국밥과 어탕, 순댓국 등인데 전라도와 인접한 곳이라 그런지 피순대도 유명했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인터넷과 택배가 잘 되어 있어서 음식의 지역색이 많이 사라졌지만 옛날에는 정말 음식이 그 고장을 대표하기도 했는데 가끔은 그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토속 전통 음식이 그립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홀로 시장을 돌아다니고 있나 봅니다. 함양시장의 후문격인 쌀전 방향을 마지막으로 시장 탐방을 마치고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편의점 들렀다가 추천받은 곳인데 시장 구경 후에는 역시 국밥이 최고입니다.
시골 시장 주변에는 장터 순대국밥이라는 이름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맛과 분위기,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후 3시가 다 되어 방문한 1인 손님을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걸 보니 일단 마음씨 고운 식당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일반적인 국밥 반찬보다는 조금 더 풍성했고요.
이거 어디 피순대인가?
전라도에서 피순대는 많이 보았기에 여기는 무슨 순대인지 궁금했는데 여기도 피순대였습니다. 하지만 잡내 없고 비주얼도 나쁘지 않아 먹기에 편했고 실제 맛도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을 맛이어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집은 순대국밥집인데 김치찌개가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함양에 머물면서 김치찌개를 꼭 먹고 오려고 했는데 일정상 먹지 못하고 와서 너무 아쉽습니다. 메뉴가 너무 일반적이고 SNS 광고를 하지 않기에 인터넷에 별로 알려져 있지 않지만 김치찌개와 국밥, 순대 맛은 일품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는 사장님께서 함양시장에 대해서 친절하게 이것저것 설명해 주셨는데요. 마음씨와 솜씨도 좋으신데 얼굴까지 고우셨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숙소도 찾을 겸 시장 뒷골목과 쌀전을 구경해 봅니다. 도시재생이니 상가 활성화니 바로 옆인 상가 골목은 떠들썩하지만 사람 하나 겨우 지나갈 정도의 이 골목은 시간이 멈춰버린 곳 같습니다. 골목을 나오니 함양시장의 명물이었던 쌀전 거리가 보입니다. 시장 옆에 이렇게 쌀가게들이 모여있는 경우도 참 드물긴 한데 그래서인지 최근에 함양시장 골목상권 활성화 사업을 통해 새단장을 했다고 합니다. 쌀전 내에 위치한 카페 모우나와 주점 양산박은 인터넷상으로 꽤 알려진 맛집인 것 같은데 카페는 예약자로 운영을 하고 주점은 밤에만 영업을 하는지라 방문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식당
그러면 그 353평이지만은, 그러면 한 100평 이게 돼. 그러면 그러다가 한 100평 이게 돼. 옛날 그런 거 다시 안 했거든, 그죠?
아, 쌀전.
그래 했는데, 옛날 그때는 뭐 이렇게 따지다가 막, 그 사람들은 못하고, 이게 무슨, 여자는 아들 죽으면 애장 안 했어, 그죠?
이곳에서는 곡식 테마 컨셉의 용평리 쌀전 공리단길이라는 네이밍을 선정해 공리단길에 어울리는 쌀튀밥 강냉이 나눔과 함양 지역 청년 작가들의 플리마켓, 어린이들을 위한 에코백 꾸미기, 감성 포토존, 지역 청년 버스킹 공연 등으로 축제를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옛날 쌀전.
저 멋진 건물은 경남 도시재생 우수 운영 사례로 선정된 한들 거점센터입니다. 이 거리는 한들 상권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숙소도 알아볼 겸 동성여관이라는 곳에 들어가 봅니다. 간판은 최근에 모두 새 것으로 바뀌었지만 내부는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수십 년 전 여인숙의 모습입니다. 하룻밤 묵어가 볼까 고민을 했는데 주인분도 나오지 않고 너무 조용하길래 그냥 구경만 하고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민박이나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싶기에 이런 여인숙을 싸게 사서 내부를 예쁘게 꾸미고 운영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용평 중앙길 방향의 상가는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간판이 모두 최신식으로 바뀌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옛날 풍경이 유지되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냥 옆에서 둘러보고 다니다 보죠. 네. 보수만
같은 길인데도 반대편 방향은 조금 다른 분위기입니다. 이쪽 방향은 번화가 반대쪽으로 위천이라는 하천이 있는 쪽인데 옛날 가게들의 흔적과 주택가가 주로 보이는군요.
고 마당하고 집이 이렇게
시골 거리의 할머니와 소녀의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저건
업어달라고 할머니에게 떼를 쓰던 손녀는 할머니 등에 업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복잡한 도시보다 이렇게 한적하고 예스러운 시골 거리가 더 편하고 포근하게 느껴지는 걸 보니 저도 이제 나이가 먹은 것 같습니다. 함양에서 2박 3일 머물렀던 곳이 바로 저 굴뚝이 있는 덕일장이란 곳이었습니다.
숨겨진 맛집인 것 같습니다.
얼핏 보면 프랜차이즈 매장처럼 생겼지만 이곳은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감자탕 맛집입니다. 김치와 깍두기를 먼저 주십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입에 침이 고이네요. 모자지간으로 보이는 두 분이 운영하시는 아주 작은 가게인데 느지막이 혼자 들어간 외지인을 반갑게 맞이해 주십니다. 경상도는 조금 불친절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김치 맛있네.
혼술은 잘 안 하려고 하는데 감자탕에 소주는 정말 참을 방법이 없습니다. 감자탕은 우거지랑 등뼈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푸짐하게 먹을 수 있고, 먹다가 라면이나 우동사리 추가하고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볶아 먹으면 최고의 코스입니다. 얼큰한 국물에 김치와 깍두기도 맛있고 밥 말아 먹으면서 소주 한잔 하니 이곳이 천국입니다. 함양 읍내를 거쳐 남쪽으로 흘러가는 이곳 위천은 밤이 되면 아름다운 조명으로 주민들을 맞이합니다. 위천을 따라 신라시대 최치원이 홍수 피해를 막고자 만든 숲인 상림이 있고, 지금은 공원이 조성되어 상림공원과 하림공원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을 많이 쏟아서 잘 꾸며놔도 지금 8시밖에 안 된 시간인데도 사람이 없습니다. 도시 같으면 지금 이 시간에 저녁 먹고서 친구들과 아이들과 가족들과 함께 나와가지고 운동하고 자전거 타고 산책하고 한창 이럴 시간인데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마지막으로 함양 터미널을 둘러봅니다. 저는 시골 시장을 탐방하면 꼭 터미널에 가보는데요. 시골에서 사라져가는 것이 시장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깨끗하게 현대식으로 포장된 외관과는 달리 내부는 옛 모습이 군데군데 남아있고 촌스러운 건지 정겨운 건지 모를 흔적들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합실에 앉아 그녀를 기다리던 생각, 심야버스를 타고 그녀를 만나러 가던 생각, 군대에서 휴가를 나오던 생각 등 그다지 행복한 인생은 아니었지만 터미널에 오면 좋은 기억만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하는 지금 이 순간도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양 오일장과 주변 맛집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추억과 향수, 누군가에게는 여행 정보가 되었을 텐데요. 결국 우리의 시장은 바로 우리의 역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시장이 오랫동안 그 명맥을 유지하길 기원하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시골을 사랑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서울 촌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